네 번째로 가겠습니다. 네 번째, 칠 절에서 구 절, 예, 팔 절까지입니다. 계시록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넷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그랬어요. 이 청황색 말은 누구냐 그런 말이죠. 얼룩얼룩한 말요. 이것은 미국을 중심한 민주주의 다국적군이면서 나토 회원국을 보고 말합니다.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혼합 족속의 계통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지요? 청도교인들이 나라를 시작하게 된 내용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요? 내가 봄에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뭐라는 거지요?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가지고 청황색 말이 제가 누구라 그랬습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나토 회원국입니다. 그 계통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가지고 하는 내용은 지금 미국이란 나라에 이천, 제가 몇 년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미국의 경제무역센터 테러를 당한 것이 몇 년도입니까? 이천십일 년도인가요? 구월 십일일 날 테러를 당했지요. 경제무역센터를 테러를 당했는데 그게 누가 테러를 했습니까? 이슬람 계통의 계통이죠. 그렇죠? 후세인이가 그랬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게 되는데 테러와의 전쟁을 하게 될 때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해서 들어갈 때 유엔을 거쳐가지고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갖고 전쟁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유엔의 계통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결의를 해가지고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해가지고 그때 당시 우리나라도 지원 요청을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럽에 있는 그 나토 회원국들이 전체적으로 미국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슬람 백성들과 전쟁을 해서 테러와 전쟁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때서부터 시작된 그 내용의 자체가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죽이는데 뭘로 죽여요? 검. 검은 뭐예요? 전쟁이잖아요, 전쟁. 성경에서 나오는 검은 전쟁의 싸움이에요.
그리고 난 후에 흉년, 흉년은 뭐예요? 비가 안 오게 하는 건 누가 비가 안 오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요. 근데 여기 청황색 말을 탄 자의 권세가 흉년을 만든데, 흉년이라고 하는 내용의 뜻이 뭐예요? 비를 안 오게 한다는 내용이 아니고요. 경제적인 제재를 취하는 것을 보고 흉년이라고 말합니다. 경제적인 제재를 취하면은 먹을 수 있는 그 모든 내용의 물자가 부족하고 식물이 부족하니까 흉년이 들어요, 안 들어요? 지금 경제적인 제재를 취했던 나라가 어디였습니까? 이란이라고 한 나라가 핵무기를 만든다고 하는 것 때문에 미국을 중심한 나토 회원국이 경제적인 제재를 취했습니다. 그것도 땅 사분의 일을 권세를 얻어가지고 유엔의 결의를 얻어가지고, 그리고 북한도 지금 어떻게 합니까? 경제적인 제재 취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러시아에도 지금 경제적인 제재 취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청황색말의 권세가 검이라고 하는 이 내용의 계통은 칠 년 환란의 전쟁을 하는 것도 포함되고 지금 테러와의 전쟁과도 같은 내용의 뜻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흉년이라고 하는 내용의 자체는 경제적인 제재를 취하는 내용을 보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사망이라고 하는 내용의 자체는 뭐냐 할 것 같으면은 에스겔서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온역이라고 하는 질병을 만들어내면서 사람을 죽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세균 전쟁이라고 하는 걸 아십니까? 이 계통이 이제 세균, 세균을 통해서 사람을 죽이는 역할을 하게 되게 될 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여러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땅의 짐승으로 사람을 죽인다고 하는데 땅의 짐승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영적으로 계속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몰랐을 땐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땅의 짐승을 가지고 결과적으로 뭐예요? 사람을 죽이는 역할을 하게 되게 됩니다. 이라크라고 하는 나라의 그때 당시에 그 후세인인가요? 정권을 잡고 있었을 때 그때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는 정보를 미국에서 입수하고 난 후에 더블유 부시 대통령이 그때 정권을, 미국의 정권을 잡고 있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이라크를 침범해서 들어가게 돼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유엔의 결의를 해주지도 않았습니다. 청황색 말이 단독적으로 지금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중해 바다에 갔다가 항공모함을 가까이 갖다 대놓고 이라크라고 하는 그 나라를 갖다가 밤에 융단 폭격을 하는 그 내용을 텔레비를 통해서 여러분 다 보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항공모함이 지중해 바다에 이라크에 가까운 주에 주둔한다고 하는 것을 후세인이가 알게 되므로 바다에다가 뭘 설치했느냐?
어뢰라고 하는 그 내용 자체, 배가 와서 그것을 건드리면 폭파되게, 항공모함이 와서 건드리면 폭파되게 하는 내용의 장치, 우리 땅에다가 매설해 놓은 것을 보고 말할 때 뭐라 그럽니까? 지뢰라고 하지요. 그런데 바다에다가 매설해 놓은 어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라는 나라는 이런 것을 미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미리 전에 돌고래라고 하는 돌고래를 칠십 마리를 몰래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뢰를 설치하게 된 그 내용의 자체를 찾아내는데 돌고래가 짐승들 중에서 두뇌가 그렇게 제일 아이큐가 높다는 겁니다. 그런데 백 미터 멀리서도요, 어떤 동전 하나 크기만한 것도 발견하면서 그 내용을 발견하게 되면, 어뢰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 거기다가 무엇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발견한 후에 사인을 보내면은 그 특수부대를 보내가지고 그것을 갖다 어뢰를 제거하고 제거해가지고 항공모함이 폭파가 되지 않고 가까이 지중해 바다에 진입을 해가지고 대령 후세인이라고 하는 이라크를 침범해서 전쟁을 하던 사건 여러분들 아시지요? 그때 고래를 사용했습니다. 그 내용을 신문에다가 이미 보도가 되고 발표가 된 바가 있습니다. 고래가 짐승입니까? 짐승이 아닙니까? 짐승이지요. 어떻게 이렇게 성경에서 예언된 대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참 신기하지요? 제가 뭐 꿈에 되는 것 같아요? 사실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도 고래를 지금 훈련 중에 있고, 러시아도 역시 고래를 통해서 잠수함이 침투되게 될 때 미리 그 지역을 탐지하게 되는데 고래를 통해서 미리 탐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참 사람의 두뇌가 이렇습니다. 그런데 그 역할을 하게 되는 내용이 지금 청황색말이 그렇게 했다고 하는 사실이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청황색말이라고 하는 내용은 미국을 중심한 유럽의 나토 회원국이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계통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가지고 검, 검은 전쟁이잖아요. 두 번째는 뭐라고요? 흉년. 지금 경제적인 제재 조치를 지금도 계속 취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이란에다 핵무기 만드는 것 때문에 지금 핵무기를 만들지 않겠다고 선포하게 되므로 그걸 풀어달라고 지금 협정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미국에서 국회에서 그게 어떻게 됐어요, 지금요? 통과가 됐어요, 안 됐어요? 통과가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란이라는 나라가 핵무기를 만들지 않는다고 손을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 경제 제재를 지금 풀어주게 됩니다. 그 전에 경제 제재를 하게 될 때 이란이라는 나라가 조그마한 슈퍼까지도 되지 않았고 난리 쳤습니다.
그러니 경제적인 제재를 통해서 흉년이라고 하는 내용을 만들어갖고 그 사람들에게 먹고 마시는 것을 기근을 만들게 했던 내용의 과정이 흉년이었습니다. 지금 러시아를 지금 조이고 들어가고 있고 이미 북한은 계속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처럼 검과 흉년과 사망이라고 하는 온역과 땅의 짐승으로 죽이더라 하는 이 내용의 계통이 결과적으로 청황색 말이라고 하는 내용의 미국을 중심한 나토 회원국이다. 민주주의 다국적군이다. 이렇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네 말의 권세가 앞으로 칠 년 환란의 전쟁 가운데서 유브라데 강의 자리를 잡게 되게 되는데 이 네 말의 권세가 서로 간에 같이 싸우면 덤불싸움이 이루어지겠지. 그렇죠? 그러면 네 말의 권세가 둘로 나눠지게 됩니다. 흰말의 권세와 흰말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요. 나라로 말하면 무슨 나라라고요? 이스라엘 나라가 결과적으로 흰말의 권세 계통의 나라입니다. 물론 우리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전부 영적으로는 흰말의 권세에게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라로 지칭했을 적에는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또 이긴다고 하는 경우에 이스라엘 나라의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기 때문에 거기 가서 끝이 나게 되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어놨는데 거기에 미운 물건이라고 하는 우상이 가서 서게 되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인 흰말의 권세가 그것을 그들을 박살내면서 아마겟돈 전쟁으로 끝을 내게 되는 내용이 뭐예요? 이스라엘 나라 땅에서 이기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흰말의 권세가 나라로 봐서는 이스라엘 나라요. 권세로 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요. 이 말과 청황색 말이 하나가 됩니다. 그러면 두 말의 권세가 한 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붉은 말과 검은 말이 어떻게 될까요? 한 팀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에스겔서 이십일 장을 통해서는 우양군과 좌양군으로 나누어지게 되는 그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붉은 말과 검은 말의 계통이 계속 접근하면서 하나가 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유심히 살펴보시고 난 후에 마지막에 이슬람 계통들이 붉은 말의 권세인 러시아가 러시아와 하나가 된다고 하는 내용을 사실 알게 될 때 그때 와서 저에게 밥이라도 한 끼 사십시오. 어이, 아멘 하시는 그분이 사시는가 보네. 그럼 에스겔서 이십일 장을 보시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에스겔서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손뼉을 쳐서 칼로 세 번 거듭 씌우게 하라. 손뼉을 세 번 친다는 겁니다. 하나, 둘, 셋. 그런데 칼을 세 번 거듭 씌우게 하면은 세 번의 칼을 통해서 전쟁이 이루어진다는 내용의 뜻입니다. 그렇죠? 이 내용의 말씀을 세계적인 일 차 대전의 박수가 한번 딱 쳤고, 세계 이 차 대전이라고 하는 내용에 두 번 박수를 쳤습니다. 그 마지막에 삼 차 대전에 가서 하나, 둘, 세 번째라고 하는 내용의 뜻이 됩니다. 그런데 손뼉을 쳐서 칼을 세 번 거듭 씌우게 하라. 이 칼은 중상케 하는 칼이라. 밀실에 들어가서 대인을 중상케 하는 칼이라. 밀실에 들어가 있는 왕들을 잡아내는 전쟁이라는 겁니다. 앞서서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집트의 민족과 민족들이 대적하고 일어났을 때 무바라크 대통령이 하야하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리비아로 건너가면서 카다피 정부를 무너뜨리게 됐다고 하는 내용을 말씀드렸지요. 카다피가 자기의 요새라고 하는 지하 벙커를 지금 어떻게 해요? 만들어 놨는데 그 벙커에 십육 미터를 뚫고 들어가는 미사일이 있는 것을 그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카다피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숨어 있는가? 첨단 장비의 모든 전자장비를 총동원해서 카다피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밀실에 들어가 있다는 사건을 알게 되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미사일이라고 하는 것을 그 방카에다가 내리꽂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거기 들어가면서요, 육 미터도 아니고 십육 미터를 지금 뚫고 들어간다고 하니 너무나 놀랍잖아요. 들어가면서 폭파하고 또 들어가면서 폭파하고 들어가면서 폭파하면서 계속 내려가는 무기가 있어요, 지금요. 그리고 대인을 중상케 하는 칼이에요. 대인은 뭡니까? 큰 사람 아닙니까? 나라의 전쟁을 하는데 북한의 전쟁을 끝을 내려면 누구를 죽이면 끝이 나요? 김정은이 대인을 죽이게 되면 끝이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리비아라고 하는 카다프 정부인 그 대인을 죽이고 났더니 그 정부가 지금 무너져가지고 돼요. 지금 지중해 바다를 통해서 유럽으로 지금은 돼요. 난민들이 지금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한 대 밀 한 대 보리속대를 달아놓는 사건들이 지금 계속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내가 그들로 낙담하여 많이 엎드러지게 하고 그 모든 성문을 향하여 번쩍번쩍하는 칼을 베풀리라. 그러면은 구약시대 때 무기는 말을 타고 활을 가지고 칼을 차고 전쟁을 하는 시대였습니다. 지금은 신시대는 무슨 시대예요?
밤에 전쟁을 많이 하지요. 불빛만 보면 따라가서 맞히는 미사일들이 지금 고도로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 그 내용의 무기가 어떻게 해요? 번쩍번쩍 하잖아요. 이라크를 침범하게 될 때 그것을 중계방송까지 막 했잖아요. 그랬을 때 명중을 하는 거예요. 밤에 불빛만 보면 명중하는 거야. 놀랍지요? 성문을 향하여 번쩍번쩍 칼을 베풀었도다. 오라 그 칼이 번개 같고 사리골 여호와의 날카롭도다. 가라 모이라 우향하라 항오를 자리라 좌향하라 향한 대로 가라. 그럼 우향군 좌향군으로 나눠졌으면 네 말의 권세가 어떻게 될까요? 네 말의 권세가 두 팀으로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두 팀의 나라로 갈라져야 되니까 네 말의 권세가 둘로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 내가 마음대로 만들어서 말씀을 드린 것이냐? 아니에요. 그러면은 계시록 칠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네 말의 권세에서 연결돼서 계시록 칠 장으로 갑니다. 계시록 칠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칠 장 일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이나 바다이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그랬어요. 땅에 네 모퉁이에 뭐가 섰대요? 네 천사가 섰대요. 그럼 이 천사가 서게 된 내용의 의미 뜻이 뭐겠어요? 그러면은 이 내용의 말씀을 정확하게 확인하려면은 계시록 구 장을 보시면은 유브라데 강이라고 하는 곳에 네 천사가 자리를 잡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럼 계시록 구 장을 보세요. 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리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그러면 땅의 네 모퉁이에 선 자리가 어디예요? 계시록 칠 장 일 절이? 무슨 자리예요? 유브라데 강입니다. 그럼 네 천사가 자리 잡았다고 하니까 그럼 네 천사가 무슨 의미를 말하는 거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기를 네 말의 권세를 주관하고 있는 네 천사가 있습니다. 그 내용의 해석을 스가랴서 육 장을 보시면 네 말을 주관하고 있는 천사가 있습니다. 스가랴 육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이 내용의 말씀은 이제 네 말의 권세의 대항을, 에, 대상을 주관하고 있는 뜻을 비유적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누가 주관하고 있는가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천사가 네 말들을 움직이고 주관한다, 그런 말의 뜻입니다. 스가랴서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본 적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왔는데 그 산은 놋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홍마들이, 계시록에서는 홍마를 보고 뭐라고 말했습니까? 붉은 말. 그럼 둘째 병거는 흑마들이, 계시록 육 장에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검은 말. 그 다음에 셋째 병거는 백말, 그걸 흰말이라고 그러고, 넷째 병거는 어렁지고 건장한 말, 청황색 말이죠. 그렇죠? 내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가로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내 말의 권세가 이게 무엇이니까 하고 물었어요. 스가랴 선지자가 천사에게 물었어요. 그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을 바람인데 온 세상에 주 앞에 모셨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네 바람을 주관하는 자가 하늘에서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가 나가는 네 천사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계시록 칠 장 일 절에 땅의 네 모퉁이 네 천사가 땅의 네 모퉁이에 섰다고 하는데 네 모퉁이에 섰는데 그것이 누구라고 그 내용의 뜻이죠? 네 말의 권세가 유브라데 강을 중심에서 자리를 섰다는 겁니다. 그러면 유브라데 강을 경계로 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붉은 말과 검은 말이 저 유럽 북쪽에 자리를 잡게 되고, 유브라데 강을 중심으로 해서 이집트라 그러는 남쪽으로 뭐예요? 흰말의 권세와 청황색 말이 자리를 잡는다고 하는 내용의 뜻이 됩니다. 그래서 우양군과 좌양군으로 나눠져서 무슨 일을 하느냐? 칠 년 환란의 전쟁이 시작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서 계시록의 육 장에 대한 내용의 비밀이라고 난제라고 하는 네 말의 권세를 풀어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계시록 칠 장에 대한 내용의 십사만 사천인에 대한 내용을 한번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